해골써지 봤지? 요거 배패 끊어갖고 했잖아. 해골써지. 맵 골라주세요. 아무 맵이나 해주세요. 라니 형 얼마나 잘하나 볼까? 오! 트로피 51,000! <laughs> 야, 트로피 51,000이야. 와! 라니 형 장난 아닌데? 라니 형! 와! 트로피 5만 넘어, 5만. 야, 내 폭탄이 하나 잡았다. 어? 봤지? 내 폭탄. 좋아! 역시! 나 때문에 이겼어. 내가 캐리했어.